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썹 뭔들못해 사브작러 유수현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 물건이 뭐냐면 고무줄총입니다. 빵야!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늘어나는 고무줄입니다. 언제나 그렇듯 하드보드지를 이용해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빵야! 어, 제 영상에 설명을 좀 첨부해줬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이 좀 있어서 중간중간 설명을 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빵야! 오늘의 준비물은 이렇습니다. 빵야! 어, 도면이라고 해야 되나요? 대충 그려놓은 도면이 있는데 도면이 뭐 이렇습니다. 이 도면대로 완성이 된다면 상어 지느러미 같이 생긴 요런 어, 톱니바퀴가 당겨지면서 고무줄을 당겨, 당겨서 그 윗칸으로 이제 그걸 이름 뭐라 그러더라? 방아쇠를 당겼을 때 이렇게 상어 지느러미 같이 생긴 곳에 이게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장력에 의해서 윗칸으로 밀려 올라가면서 장력에 의해서 다음 칸으로 올라가고 또 다음 칸으로 올라가고 결국엔 맨 윗칸까지 올라간 상태에서는 걸리는 곳이 없어서 그때 발사가 되는 뭐 그런 어, 도안으로 한번 고안을 해봤습니다. 사부장로가 진짜로 막 그 일부러 실패하는 컨텐츠인 줄 아는 분들이 꽤 계신데 저는 언제나 그렇듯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중요한 게 이...
Two hours later.
어, 잠깐 어, 시작하다가 정리가 좀 안 돼서 잠깐 여러 가지를 좀 골똘하게 고민해보느라 이번에 정말 실패하기 싫어서요. 일단은 방아쇠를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만 봐서 좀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되어 있는 이 부분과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시 올라가서 여기 이렇게 연결된 곳이 있고요. 이렇게 이 부분이 통으로 방아쇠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당겨서 다른 톱니에 걸려있는 고무줄을 하나씩 당겨주면 장력으로 인해서 밀려서 이쪽으로 가게 되고 다음 순번으로 장전이 되는, 이건 제가 좀 이따가 어, 총의 본체를 만들게 되면은 좀 더 쉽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방아쇠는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총의 본체는 총 세 장이 겹치는 건데 가운데는 요 방아쇠가 들어가게 되고 요 양옆으로 총의 본체가 이렇게 겹치게 됩니다. 어쨌든 작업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가 중간중간 꺼져서 영상이 매끄럽지 않을 수 있다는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도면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서, 자, 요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자, 이 방아쇠를 당겼다 그러면은 지금 요 뒤에 라인까지 이렇게 당겨지게 됩니다. 계속 위로 올라가면서 이제 최종적으로는 여기서 이렇게 발사가 되는, 어, 이것도 역시 음, 완성이 돼야 일단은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총의 모양이 얼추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쪽은 어깨에 견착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총의 본체가 되겠습니다. 고무줄을 장전하고 이제 쏴야 되기 때문에 어, 요 구간이 요 구간이 뚫려 있게 됩니다. 요 부분이 이런 식으로 걸려 있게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원리는 무엇이냐면 이렇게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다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 제가 한 장 더 만들어서 이렇게 폭 이렇게 겹칠 겁니다. 자, 부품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만든 방아쇠 부분, 본체 부분, 중간에서 좀 더 힘을 받쳐주는 중간 부분입니다. 자, 여기 지금 뚫려 있는 부분이 이 위에 이 중간 부분에 이렇게 위치하게 되고요. 이 방아쇠 부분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방아쇠를 당기게 되고요. 자, 방아쇠는 당겨, 당기면 바로 다시 가야 되는데 요것은 사실 이걸 붙인 다음에 작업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럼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풀칠만 하면 됩니다.
여섯 시 사십이 분이네요. 지금 카메라가 꺼진 동안 제가 작업을 좀 진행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지금 감겨있는 고무줄이 뭐냐면 어, 아래 위쪽으로 종이가 좀 얇다 보니까 힘을 좀 덜 받더라고요. 그 다음에 앞에 이제 방아쇠를 당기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톱니바퀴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톱니바퀴가 나오면, 자, 원리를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려있게 되고요. 톱니바퀴가 나오면서 위로 한 발 장전을 해줍니다. 다시 한번 위로 한 발 장전, 위로 한 발 장전. 잠시만요. 어. 위로 한 발 장전, 다시 위로 한 발, 안 돼! 자, 위로 한 발 장전, 다시 위로 한 발 장전, 위로 한 발 장전. 이게 단발은 됩니다. 단발은 되거든요. 뭔들못해 사브작러 단발총 만들기. 아, 이게 왜 안 됐을까요? 외관은 되게 멋있지 않나요? 다음에는 꼭 성공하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핑계를 대려고 핑계를 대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이 하드보드지의 그 내구성이 조금... 다음에는 꼭 성공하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뭔들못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사브작러 컨텐츠가 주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뭔들못해 사브작러 유수현이었습니다. 몬서. 아.